안녕하세요. 행복드림 부동산의 성혜연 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성남 장호원간 도로인 열미 아이씨에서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. 주변 공장 창고 단지 형성되어 있어서 민원 없는 곳이고요. 광고 효과 아주 뛰어난 곳이에요. 계획관리지역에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로 건축되었고요. 토지 면적은 천이십육 평이고요. 건물은 각 동 백이십 평씩 세 개 동이 지어져 있어요. 대형 차량 진출입 가능하고요. 넓고 평평한 단독마당을 보유하고 있어서 지게차 작업하기에도 좋은 곳이에요. 직원들 주차 공간도 넉넉해서 여유롭고요. 그리고 마당에는 가설 등을 설치해서 보다 더 넓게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. 건물은 모두 네모 반듯한 직사각형 구조로 건축되었고요. 그래서 활용도가 아주 높은 곳이에요. 건물의 내외관 모두 깨끗하고 수려한 곳이고요. 각 동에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한 곳이에요. 위치 좋고 광고 효과 좋은 곳에 삼백육십 평 공장이나 창고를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왼쪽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